오!
우와! 아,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울트라 레어가 나온다. 요 정도의 양을 한 번 더 드릴게요.
묵구 W가? 슈퍼야! 묵구 W가? 어?
어? 뭐야?
어? 배틀리전 이거 내 건데?
맞아, 이거 토니 이겨가지고 피디 삼촌이 주기로 한 거잖아.
너무 이제 할 게 없어가지고 토니 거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할 게 없어서 토니 걸 쓰시겠다? 아, 근데 뭐 어차피 유라 하나 주려고 했기 때문에 준비한 건 없지만 넣어둬.
아, 맞아. 아, 정말 안 줘도 되는데.
안 줘도.
고마워.
근데 생각해보니까 로스트 어비스 어딨어요?
로스터비스 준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아직 못 구했어요. 그래서 제안을 하나 할게요.
얘기나 들어봅시다.
가진 게 이거밖에 없어서요.
아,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깠을 때 VMAX나 아니면 V스타 카드가 나오면 나온 개수만큼 요거 하나씩 드릴게요.
네. 오!
오.
괜찮은데?
우리 슈퍼 레어 위에 울트라 레어가 나온다 그러면 제가 요 정도의 양을 한 번 더 드릴게요.
묵구 W가? 솔직히 말해서 PD 삼촌이 갖고 오는 제안은 항상 달콤해. PD 삼촌, 그 제안 받아들일게요. 지금부터 대결입니다. 그냥 자기 것만 딱딱 뽑으면은 살짝 이제.
그치, 조금 심심하지?
그래서 오늘은 각자 것만 뜯자.
<laughs>
내가 최근에 느낀 건데 유라랑 바꾸면 항상 피를 보는 건 톤이었어. 우리 둘만의 거래도 하나 하자.
어떤 거래?
둘 중에 한 사람이 울트라 레어가 나오면은 묶고 더블로 그 카드를 반반 나눠서 각각 나눠.
자, 어때?
아, 승낙합니다.
거래를 승낙하시겠습니까? 좋아. 자, 갑니다. 오랜만에 배틀리전!
갑니다. 포차나, 트라크, 노라키, 맘모꾸리.
어이,
잠깐!
잠깐만, 어디가?
나 벌써 나왔어. 펜슬코락. 예! 와!
와!
히스이 대검귀 브이스터.
분시다!
와! 무한조! 나옹마, 로즈라, 코뿌리, 로즈레이드. 와! 히스이 모크나이프 브이스타?
다 나왔어. 바꿀걸.
코뿌리, 꾸꾸리, 레오코, 축복마을, 야부왕, 엘레이드.
엘레이드? 아.
야! 와!
야!
CHR 부부! 근데 유라 있어, 이거.
있죠, 있죠.
아, 그래도 무한존 카드가 내 손에 났다.
벌써 무한존 3팩?
꿀벌이, 무마, 부부, 무마지, 불카노, 미꾸리.
가뭄이 왔는데 갑자기?
그라에나, 샹델라 레어, 색깔버리 미러카드. 끝난 거 아니지? 설마.
유라 지금 좀 흉년이야.
히포포터스, 로즈레이드, 시라칸? 야! 오, 비리디온 V!
오!
더블 뭐 없었나요?
없어요.
히히, 없었네.
근데 유라가 지금 다 뽑았어.
오!
비리디온, 대검귀, 모크나이퍼, 진짜 중요한 포켓몬들은 다 뽑았어 이미.
어. 맞아. 금경, 냄새꼬, 히스이 친바루, 힐리아, 금경. 야!
경이죠.
와!
오!
쿠스타 V!
이거 있잖아.
더블 레어, 맞아.
아, 아쉽다.
냄새꼬, 헤라크로스, 램프라, 나옹마, 장친바루, 앱솔, 불카노.
팍팍 넘겨. 이제 끝났어. 잘 싸웠다, 이 정도면.
무한존, 세팩, 획득!
캔슬코롱, 미꾸리, 캔슬코롱, 야봉, 블레이범. 이제 토니는 이 정도 갖고는 리액션을 하지 않아요.
그치. 그리고 잠깐만, 빛을 봤어.
장신바루, 나홍마, 루즈라, 코뿌리. 자! 여러분 큰 거 같습니다. 힘을 주세요! 묶고 더블루카!
와우!
아 근데 PD 삼촌 왜 던지고 그래?
멀잖아요.
아 그런 거죠? 기분 탓이죠? 네. 무마, 트라크, 노라키, 거대 코뿌리. 아.
어? 아, 뭐야.
이거 뭔가 좋은데 안 좋은 이 느낌 뭐지? 로젤리아, 킬리아, 무마직.
오, 찬란한 루차볼.
오! 찬란카드. 이건 뭐 없어요?
그건 없어요.
자, 뿔카노, 미꾸리, 헤라크로스. 아, 좀 망한 느낌인데 좀.
이번 판 조금.
슈퍼레어! 기승 대검귀 슈퍼레어 아닙니까? 묶고 더블로 가!
대박! 아, 나 카드를 바꿨어야 됐어!
와. 울트라 레어를 향해 달려가자!
달려가자!
트라크, 뚜벅초, 불켜미, 베스나이, 헤드코로.
상델라, CHR! 레오코, 냄새코, 축복마을, 야부엉. 어허, 더블 레어인데.
V.
네, 괜찮아요. 야부엉, 킬리아, 뿔카노, 하마돈, 신비록. 요 정도? 아, 뭐, 준비됐지?
네. 그럼 준비됐지. 간다.
어?
뭐야? 우와! 로즈레이드 CHR입니다. 자, 냄새꽃, 신바루, 킬리아, 데스연어.
자, 여기서 컷! 내가 그 바톤 이어갈게.
아, 오케이.
이렇게 해야 쫄깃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코뿌리, 미꾸리, 헤라크로스, 전목, 레깅, 밀탱크, 불키어미, 램프라, 나옹마, 루즈라.
매기. 어?
짠!
야.
한가리아즈! 난 괜찮아. 나는 이미 대검귀 슈퍼레어 뽑았거든. 유라턴이죠?
오케이. 레오꼬, 꾸꾸리, 레오꼬, 울트라요!
Ultra rare! Ultra rare!
하마도, 달콤한 꿀, 디안시, 꾸꾸리, 새꿀버리, 무마.
제발! 어이! 아하. 중복이야, 중복이야?
아, 나 왜 자꾸 똑같은 거 나와?
토니 가보겠습니다. 우리 공동 목표 있지? 울트라 레어 응원해줘야 돼.
화이팅!
그렇지! 헤라크로스, 고브리, 드라그, 달콤한 꿀, 화염레오. <laughs>
오. 자, 냄새 냄새꼬.
가시죠. 제발 ultra rare.
제발, 신바루, 킬리아, 용병.
Ultra rare!
아, 정말. 그만 나와! 아, 오, 나 V랑 CHR이랑 같이 나왔어.
어? 토니턴, 맥구리, 포차나, 온양이, 디안시, 시간 벌기 터보, 랄토스, 불키어미, 원규, 데스연어.
비리디오는 농장 끓여도 되겠어. 꾸꾸리.
꾸꾸리 참 많이 나온다.
그니까, 레오꼬도. 맘모꾸리, 못냥이, 디안시, 달콤한 꿀, 새꿀바리, 무마, 부부.
어!
부부 CHR. 아, 나 뭐 이렇게 똑같은 게 많이 나오지?
아니 CHR이 어떻게 똑같은 게 두 개나 나와?
어, 맞아.
비리디온, 뚜벅초, 히포포터스, 베스나이, 실칸.
사마자르 또 좋거든. 사마자르, 부부, 부마, 시간 벌기 터보, 무마직, 앱솔, 마모꾸리, 새꿀버리, 사마자르!
GATR!
아, 이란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못 뽑을 거야, 딱 얘기해.
슈퍼레어.
슈퍼레어 가자.
부부, 거대 코뿌리, 찬란한 루차볼.
마지막 한 장 남았다. 잠깐만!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여러분! 유라가 사고 한번 칠 겁니다.
정말요?
예, 가시죠. 슈퍼레어! 비리디온이 그렇게 많이 나오더니 절대 주작하지 않는데 정말 마지막에서 딱 나와버렸어요. 내가 말했지? 큰 거 온다고. 신바루, 불카노, 금경, 로즈레이드, 엘레이드, 로젤리아, 킬리아. 자, 마지막 장입니다. 여러분 힘을 주세요!
이야?
슈퍼레어죠? 아, 근데 진짜 배틀리전은 뭔가 심장을 졸이게 하는 그런 묘미가 있어.
맞아, 맞아. 토니, 우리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각자 좋은 것만 뽑아서 보여주기.
약간 scam? 자, 피디 삼촌 거래합시다. 하이퍼 레어 이상 나오면 로스터비스 한 박스 더 구해주세요. 자, 공개하겠습니다.
뭐가 있어?
자, uncommon 화강돌. 이건 뭐 그냥 얘기한 거예요.
응.
예. 더블 레어, 조라크 이 정도?
오, 브이스타.
브이스타. 괜찮아. 아직 이만큼이 남았는걸? 오! 짜란.
봐봐, 봐봐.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laughs>
뮤 V카드!
어디 보자. 자, 일단 공개합니다.
뭐?
잘못 꺼냈다.
뭐야?
<laughs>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혹시 꿈 꿨어?
그런 줄 알았지? 그런 줄 알았지?
갈가부기 VMAX?
갈가부기 하이퍼 레어.
네, 축하합니다.
네, 뭐 이 정도입니다.
엘레이드 V CSR!
아, 이건 인정.
진짜 인정?
이건 킹정.
에이! 헬이네, 헬! 카드를 받아도 이런 것만 나오는.
저 그래서 PD 삼촌 로스터비스 3박스 구해준 거 맞죠?
박스예요.
네, 세 박스요?
와!
지금부터 두 사람 다 블러 처리하겠습니다.
아, 안 돼요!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다음 편에 로스터비스 3박스를 들고 오겠습니다.
세 박스 이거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